안녕하세요, 약사 메디슨맨입니다. 탈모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찾고 계신 분께 오늘 반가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탈모 치료와 관련된 영양제 같은 경우에 그 효과가 입증된 성분이 거의 없어서 유튜브나 블로그를 아무리 찾아봐도 뭐 대부분은 맥주 효모나 비오틴에 관한 내용이고 이렇다 할 새로운 제품을 찾기가 어려운 것이 현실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제가 엠피에스 영양제를 소개드렸는데 이건 탈모 회복에 꽤 훌륭한 임상적 근거를 갖추고 있긴 합니다만 상당히 고가 제품이라는 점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사용된 적이 없던 성분이고요. 일반 의약품으로 허가를 받은 만큼 그 치료 효과를 식약처에서도 인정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바로 덱스녹실정인데요. 이 새로 나온 제품이 과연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도움이 될지, 어떤 사람들이 복용을 해야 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덱스녹실 제품에 덱스판테놀 백 밀리그램 다 한 가지 성분만 포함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덱스판테놀은 비타민 비 파이브, 판토텐산의 유도체인데 거의 화학 구조가 비슷하고 뭐 섭취를 하면 몸 안에서 판토텐산으로 전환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판토텐산과 거의 유사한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판텐이라는 유명한 피부 연고에 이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습진에 사용하는 스테로이드 성분은 효과는 뛰어나지만 부작용이 쉽게 나타나서 장기간 사용하기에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성분이죠. 그런데 비판텐 같은 덱스판테놀 연고는 그런 부작용이 없이 더 안전하게 염증을 가라앉힐 수 있는 성분으로 널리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덱스판테놀 성분이 알약으로 나온 제품은 이 덱스녹실 제품이 처음인데요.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조금 재미있는 것은 해외 어떤 탈모 포럼에도 대한민국의 신기한 제품이 출시되었다며 실제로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흥미롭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덱스판테놀 성분은 기존에 있던 탈모 영양제와는 조금 작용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기존에 널리 사용되던 비오틴, 판토가, 엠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모발의 성장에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따라서 이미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고 있는 분께는 별다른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웠죠. 그래도 많은 분들께서 충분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래서 판토가나 엠피에스 같은 경우 효과를 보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비오틴 같은 경우에는 결핍이 드물기도 하고 그냥 일반적인 비타민 B군 제품만 복용하면 결핍을 쉽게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권해드리는 성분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드리는 덱스판테놀 성분은 이론적으로 항산화 작용과 항염증 작용으로 세포의 재생, 수복 능력을 촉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비판텐 연고 같은 염증 완화 효과가 알약으로 복용했을 때에도 두피에 나타나길 기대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따라서 염증으로 인한 탈모나 스트레스성 탈모에도 도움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슷한 예로 고함량의 비타민 비 파이브 영양제가 여드름 완화 목적으로 쓰이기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이론보다는 항상 실제 임상시험에서 나타난 결과가 어떤지가 더 중요한 법인데요. 기존에 쓰이던 탈모 영양제들은 나름 근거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맥주 효모 같은 경우에 그 성분 자체로는 근거가 탄탄하진 않지만 판토가라는 브랜드 효모 제품의 경우 상당히 임상 데이터가 많은 편에 속하고요.
엠피에스 영양제도 그 아미노마르라는 원료를 가지고 수행한 임상시험이 상당히 많은 편이죠. 오늘 소개드리는 덱스판테놀 성분은 아쉽게도 데이터가 많지는 않은데요. 십칠 년도에 발표된 연구 논문입니다. 경구용 아연과 경구용 판토텐산, 그리고 바르는 미녹시딜 이 퍼센트, 이 세 가지 제품의 효과를 여성 탈모 환자를 대상으로 비교했는데 미녹시딜만이 유의미하게 모발의 밀도를 향상시키는 것을 볼 수 있었고, 판토텐산은 모발의 두께를 어느 정도 개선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가한 인원수가 많지 않다는 것이 조금 아쉽긴 했고요. 작년에 발표된 두 가지 연구 논문이 더 있습니다만 둘 다 탈모 치료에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긴 했지만 근거의 수준이 높다고 볼 수는 없는 내용이었습니다. 연구 결과만 놓고 보면 모두 긍정적이긴 했지만 그 데이터의 규모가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프랑스에서 경구용 덱스판테놀의 탈모 치료 효과를 인정하고 의약품으로 허가를 내줬다는 사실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유명한 피부 연고 비판텐이 프랑스에서는 이미 덱스판테놀을 백 밀리그램 함유하고 있는 비판텐 태블릿으로 출시되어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해외에서 의약품으로 인정받았는지 여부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잡고 있는데요. 공개되어 있는 임상 데이터는 적으나 프랑스에서 이 성분을 탈모 치료용 의약품으로 허가해줄 당시에 그 효과를 평가할 때 참고했던 어떤 근거가 있었을 것이라고 판단하는 거죠. 당시에 어떤 근거를 활용했는지까지는 확인하기 어렵긴 합니다만 이십 년 이상 그 허가가 유지되고 있다는 사실로 의약품으로 저 성분을 인정할 만한 견고한 어떤 근거가 있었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판토가류의 맥주 효모나 엠피에스와 비교를 하면 데이터가 적은 것이 사실이고, 아무래도 근거 수준을 중요시하는 저로서는 맥주 효모나 엠피에스 제품과 비교하면 조금 우선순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도 기존의 탈모 영양제들이 영양 보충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이 덱스판테놀 성분은 두피의 항산화와 항염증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적일 수밖에 없고, 기존의 제품들과 병용했을 때 서로 다른 방향으로 탈모에 도움을 줄 것을 기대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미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계시면서도 추가로 탈모에 도움이 되는 제품을 찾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기존에 복용했던 탈모 영양제들로부터 큰 도움을 받지 못하셨던 분께는 새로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덱스판테놀은 상당히 안전한 성분이라서 특별히 보고된 상호작용이나 부작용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치료 기간이 육 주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육 주간 복용해서 효과를 못 느끼셨다면 그냥 중단하라는 의미고요. 효과를 봤던 사람이라면 굳이 중단할 필요 없이 꾸준히 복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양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